여러분 안녕하세요. y경영연구소 연규서TV입니다. 어제 소진공에서 5월 정책자금 직접대출 가운데 혁신성장 촉진자금 신청 안내자료를 홈페이지에 이렇게 게시했습니다. 제가 매월 정책자금 신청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대출 가운데 민간투자연계형 매칭융자와 재도전 특별자금 같은 경우는 상시접수로 변경되어서 지금 현재도 신청 접수 중에 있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신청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같은 경우는 예산이 소진되어 더 이상 신청 접수가 안 되고 있는데요. 향후 이 자금에 대해서 예산이 추가 편성되어 신청 접수가 공지되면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공고된 5월 정책자금 혁신성장 촉진자금은 크게 혁신형과 일반형으로 나누어 신청이 가능한데요. 혁신형은 운전자금 2억 그리고 시설자금 10억까지 가능합니다. 일반형 같은 경우는 운전자금 1억, 시설자금 5억까지 대출금리 연 3.83%포인트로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혁신형 정책자금은 사실상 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나마 신청해서 받을 만한 일반형 정책자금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혁신형의 경우에는 말이 소상공인 정책자금이지 거의 잘나가는 중소기업 수준의 신청 조건이어서 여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출 실적이 직전 연도 연간 매출액의 10% 이상이거나 매출액이 2년 연속 직전 연도 대비 10% 이상 증가했거나 또 스마트 공장을 도입 예정이거나 도입했거나 또 사회적 경제기업 그리고 강한 소상공인 로컬 크리에이터인 경우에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소상공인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매우 어려운 신청 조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 그나마 비교적 접근이 수월한 일반형 정책자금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일반형의 경우는 제가 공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전에 간단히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동화 설비 포함한 스마트 기술을 도입한 후에 예를 들면 키오스크나 테이블 오더 이런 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적극 활용해서 생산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판매 이런 사업 전반에 걸쳐서 경영 효율화를 이룬 소상공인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 일자는 5월 7일 9시부터 5월 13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한도가 소진되면 바로 조기 마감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여러분 네이버나 구글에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이렇게 치시면 홈피가 나옵니다. 홈피에 신청 당일이 되면 배너 형태로 신청하기 버튼이 생성될 텐데요. 그걸 클릭하시고 이렇게 메뉴에 따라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형 정책자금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진공 5월 정책자금 직접대출 가운데 혁신성장 촉진자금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자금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된다고 했습니다. 혁신형과 일반형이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혁신형 같은 경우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수출 실적이라든지 매출이라든지 스마트 공장이라든지 사회적 경제기업, 강한 소상공인, 로컬 크리에이터 이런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접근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반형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형인 일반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스마트 기술이라든지 온라인 활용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경영 효율화를 이룬 그런 소상공인이면 가능합니다. 백년 소공인이나 백년 가게, 그리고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 수료생도 가능한데요. 이 부분은 제가 생략을 하고 오늘은 중점적으로 1번에 해당되는 스마트 기술과 온라인 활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 기술 온라인 활용 같은 경우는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런 기술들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비즈니스 상의 어떤 경영 효율화를 이루어서 매출에도 크게 영향을 끼친 그런 성과를 이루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신청해서 정책자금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기술 예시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술을 도입하면 가능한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VR, AR입니다. VR, AR은 가상현실, 증강현실을 이야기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가상 피팅이라는 가상으로 이렇게 의류 같은 거를 피팅을 해서 입어보는 거죠. 그래서 거울 같은 데를 보고서 이렇게 내 의류가 어떤 의류가 잘 맞는지 이런 피팅을 하는 의류점에서 많이 활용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스마트 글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안경을 끼고 안경에 이제 카메라라든지 AI 기능이 있어서 촬영도 되고 예전에 이제 구글 글라스가 나와서 실패를 한 적이 있죠. 어떤 보안 문제 때문에 실패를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개선이 돼서 많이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체형 분석기 같은 경우는 AI, 이것도 역시 AI 기능이 가미가 돼서 이렇게 사람들의 체형을 분석을 해서 이 사람은 어떤 피트니스 운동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좀 알려주는 그런 분석기가 되겠습니다. 또 스마트 미러 같은 경우는 또 역시 AI 기능이 들어있는 미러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거울에 사람 얼굴을 이렇게 비치게 되면 피부를 분석을 해서 이렇게 피부가 지금 어떤 상태니까 어떤 화장품을 좀 발랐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3D 관련된 건데요. 3D foot scanner가 있고 3D 프린터가 있습니다. 3D foot scanner 같은 경우는 풋 스캐너가 뭐죠? 발 사이즈를 이렇게 재는 거죠. 그래서 발 크기라든지 발의 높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신발을 이렇게 제시를 해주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3D 프린터 같은 경우는 어떤 내가 제품을 생산하고자 할 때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프린터기를 통해서 이렇게 제품을 생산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한 40% 이상의 마켓 쉐어를 갖고 있고 우리나라는 4% 내외의 마켓 쉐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미국의 제품들이 많이 시중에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생산에 이제 활용을 하게 된다면, 그래서 경영 성과를 이루었다라고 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AI, IoT인데요. 인공지능하고 사물인터넷 분야입니다. 그래서 무인 판매기, 여러분 무인 판매기 많이 경험을 해보셨죠. 그래서 무인 판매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카드를 이렇게 집어넣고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여러분들이 갖고자 하는 상품을 이렇게 꺼내게 되면 AI 기능이, AI 카메라가 있어서 그거를 모션을 이제 이렇게 인지를 해서 뭐를 빼갔는지, 그래서 그거를 인식해서 카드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결제가 되는 그런 무인 판매기입니다. 그 다음에 안면 인식 시스템, 안면을 인식을 해서 누군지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출입 인증 시스템, 무인 매장, 누가 출입을 했는지, 누군지 이렇게 인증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신분증 감지 인식 시스템, 신분증에 대해서, 그리고 smart vending machine, 이거는 어떤 스마트한 그런 자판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스마트 코칭 시스템, 스마트 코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운동이라든지 활동, 여러 가지 활동을 이제 스마트하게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온라인으로 이렇게 가르쳐 줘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수도 있고 학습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숙박업 전용 key tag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카드키가 아니라 모바일 키를 통해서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있는 key tag 솔루션이 되겠고요. 또 AI 무인 매대 스캐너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인 판매기와 유사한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무인 매대 스캐너. 그래서 주로 이제 카드를 꽂고 그 다음에 물건을 짚고 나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결제가 되는, 예전에 이제 아마존에서 픽앤고라는 그런 매장을 이렇게 오픈한 적이 있는데요. 그런 거와 유사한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스크린 골프장 자동화 솔루션 같은 경우는 스크린 골프장 여러분 많이 가보셨을 텐데요.
스크린 골프장에서 스크린 골프장 주인이라든지 직원들이 굉장히 바쁘죠. 그런 바쁜 거를 자동화 솔루션을 도입을 해서 자동으로 룸에 대한 모든 제어를 자동으로 이제 앉아서 바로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그래서 굳이 룸마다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세팅을 해줄 필요가 없는 그런 솔루션을 도입해서 스크린 골프장의 성과를 많이 창출했다라고 하면 이거 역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여러분 잘 아시는 비대면 주문 결제라든지 무인 포토, 숙박업 전용 키오스크, 스터디 카페, 학원 전용 키오스크, 여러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도입했거나, 그리고 여러분 음식점 가보셨으면 이제 테이블 오더 많이 활용해 보셨을 텐데요. 테이블 오더를 활용해서 경영 성과를 이루었다든지, 또 로봇이 요즘 많이 상용화되고 있죠. 서빙 로봇이라든지 조리 로봇이 있습니다. 이 서빙 로봇이나 조리 로봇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거를 구매해서 활용하기보다는 렌탈을 통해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빙 로봇 같은 경우는 월 3, 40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조리 로봇 같은 경우는 월 100만 원 정도 렌탈료를 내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활용한다 하더라도 최저임금 기준보다는 또 반값 50%에 해당되는 비용만 여러분들이 지불한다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기타 스마트 쇼케이스는 역시 마찬가지로 무인 판매기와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쇼케이스에 상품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으면 카드를 꽂고 열고 가져가면 AI 카메라가 인지를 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결제되는 그런 쇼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여기 이제 현장 실사 결과 스마트 기술 위에 나열된 이런 거를 통해서 스마트 구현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지원 대상에 포함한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렌탈, 리스 이런 거 포함해서 이렇게 지원이 되니까 여러분 적극적으로 이렇게 임차, 렌탈, 리스도 포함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그 일반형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 기술이라든지 온라인 활용을 적극적으로 해서 여러분 그 스마트 기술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스마트 기술이고요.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온라인 쇼핑몰이라든지 오픈마켓, 이거를 온라인을 활용해서 영업하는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그래서 여기 업력이 대출 신청일 기준 사업 개시 6개월 이상 됐거나, 업종은 통신판매업 신고하고 영위 중이고 통신판매업 관련 6개월 이상 매출 실적이 있는 그런 기업이라면 온라인 활용한 그런 기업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런 일반형으로 정책자금을 신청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금 1억, 시설자금 최대 5억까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이런 스마트 기술이라든지 온라인을 활용해서 성과를 내셨다고 하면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일반형에 해당되는 정책자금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